먼저 인터넷 검색창에 1365라고 검색해주세요. 검색 결과 중에 1365 자원봉사 포털 사이트를 클릭합니다. 1365 사이트에 들어오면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타납니다. 회원가입을 함께 진행해 볼까요? 왼쪽 상단에 강조된 부분을 클릭한 후 회원가입 버튼을 눌러줍니다. 회원가입 버튼을 누르면 개인정보 동의와 관련된 사항들이 나옵니다. 내용을 확인한 후 체크박스를 클릭하고 다음 단계 버튼을 눌러줍니다. 그 다음 주민번호, 금융인증서, 휴대폰, 아이핀 중 편한 방법을 선택해 본인 인증을 진행해 주시길 바랍니다. 이제 이름, 아이디, 비밀번호 등 회원 정보를 입력합니다. 정보 입력 후 봉사 부가정보 입력 시 소속센터는 주로 활동하는 지역으로 선택하면 봉사자의 문의사항을 신속히 처리 가능합니다. 희망 분야를 본인이 원하는 분야로 자유롭게 선택한 후 하단에 회원가입 신청 버튼을 누르면 회원가입이 완료됩니다.